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엑지TV입니다. 오늘은 이 빌드 컨테스트, 저번에 이제 결전리그 때 빌드 컨테스트 했던 거 이제 우수상에 당첨돼서 POE 굿즈 세트가 이렇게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이 POE 굿즈 세트를 여러분들께 조금 더 보여드릴 겸 언박싱하는 영상을 이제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집에 아쉽게도 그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laughs> 아쉽게도 그냥 손으로 이렇게 들고 찍는다는 점 좀 참고해 주시고, 아 이런 게 들어있구나 하는 정도로만 봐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손수건과 게임북, 아트 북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어떤 상품이 들어있는지 지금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마 게임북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이번에 그 아틀라스 손수건, 그리고 이게 아트 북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양꾼이 좀 간지가 나긴 하네요. 그러면 한 번씩 뜯어볼까요? 우선은 일러스트 아트 북부터 먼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뜯어보니까 더 멋진 것 같네요. 이게 재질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사진 같네요. 사진. 재질이 뭐 딱딱한 재질도 아니고 사진인 것 같고 상당히 매끈매끈하고 이제 인쇄가 잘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자군 바란이네요. 바란은 뒤에 있는 것만 보면 남캐 같은데 갑옷이나 이런 걸 보고 이제 일러스트 봤을 때는 여캐가 아닌가 이렇게 좀 추측이 됩니다. 그리고 베리타니아. 확실히 일러스트로 보니까 또 색 다르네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이런 일러스트가 너무 깔끔하고 디자인도 괜찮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전쟁군주. 확실히 전쟁군주는 뒤에 캐릭터가 오히려 더 간지가 벌벌 나는 것 같네요. 근데 아트 북이라더니 이건 아트 북이 아니라 그냥 사진인데? 사진 같은데? 그리고 이제 사일러스입니다. 사일러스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 인게임하고는 좀 아무래도 차이가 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트 북인 줄 알았는데 사진 5개, 일러스트 5개, 정복자 4명과 이제 사일러스까지 해서 이렇게 아트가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은 아틀라스 손수건입니다. 크기를 그러면 일단 먼저 펼쳐서 가늠해 보도록 할게요. 자, 펼쳐보니까 생각보다 크기가 좀 되네요. 이제 아틀라스 전체 지도랑 그리고 돌까지 다 끼워져 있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거 보고 있으니까 또 다음 시즌이 기대되기도 하고 빨리 아틀라스에 채우고 싶네요. 자, 이제 재질 같은 거는 상당히 얇습니다. 상당히 이게 손수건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이게 상당히 재질이 얇고, 그리고 이제 재질을 그냥 만져봤을 때는 약간 안경닦이 그런 재질하고 같은 것 같아요. 안경닦이 재질인데 이제 조금 더 얇은 안경닦이. 이렇게 이제 보면은 바로 비쳐 보일 만큼 상당히 좀 얇습니다. 아무래도 들고 다니면서 뭐 사용한다든지 그렇게 하는 건 좀 그럴 것 같고, 요렇게 이제 보시면은 좀 디테일하게 지도 모양이라든지 이제 또 고유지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유지도 모습, 그리고 뭐 현재 정복자 업데이트 되면서 추가됐었던 그런 친구들, 이런 식으로 다 해서 현재 정복자들이 다루고 있는 그 아틀라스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뭐 갖고 다니면서 쓰기에는 조금 아깝긴 하겠지만 일단 뭐 굿즈로서 집에 두는 거는 상당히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마지막으로 게임북입니다. 이제 labyrinth, 그러니까 미궁인데요. 한번 어떤 식으로 되는지 정말 궁금하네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비닐을 벗겨보니까 이렇게 또 카카오 게임즈 이렇게 또 로그랑 그리고 GGG 로그 두 가지가 나와 있고요. 자, 앞부분 이렇게 비닐 뜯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위쪽에서 이렇게 위에서 털어내듯이 하니까 이렇게 딱 게임북이 나왔습니다. 상당히 두껍네요. 이게 책인가? 이게 상당히 두껍고, 뒤에는 군주의 미궁, 영원한 제국의 황제인 이자로 프레시아는 미궁의 심판을 통해 자신의 후계자를 선택하기로 합니다. 군주의 미궁에서 살아남을 정도의 명석한 두뇌와 용기, 권위를 갖춘 자만이 왕좌에 앉을 자격을 갖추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이 험난한 모험에서 여러분은 평생을 노예로 살아온 웨일린이 되어 다른 5명의 도전자와 함께 군주의 미궁에서 승리와 자유를 거머쥘 기회를 얻습니다. 이게 이제 그 군주의 미궁 처음에 업데이트 될 적에 있었던 그 패스 오브 엑자일 스토리라고 할 수 있죠. 패스 오브 엑자일 스토리에서 이제 보면은 이자로가 영원한 제국의 황제인데, 이자로는 자신의 뒤를 이을 이제 제국의 황제를 미궁을 통과하는 자에게 그 자리를 넘겨준다고 했었고, 그렇게 저희가 이제 하는 영원한 미궁, 그 labyrinth라고 하죠. 1차부터 4차까지 돌 수 있는 그 미궁을 만들었다고 하죠.
군주의 미궁은 GGG의 무료 ARPG이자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패스 오브 엑자일의 스토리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 어드벤처 북은 여러 번 플레이할 수 있으며 웨일린의 미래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상당히 흥미롭네요. 자, 그러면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자, 비닐을 다 뜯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펼쳐지는지 한번 볼까요? 이거 왠지 새 책이라서 좀 접기가 <laughs> 좀 그러니까 일단은 이렇게 잠시 좀 살살 다루겠습니다. 군주의 미궁 게임북. 자, 봅시다. 일단 스토리로 이제 하는데, 에조미어 에일린이 되어서 이제 이 미궁을 탐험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오호. 자, 옆쪽을 보시면은 체력과 힘, 민첩, 지능, 무기, 방어, 플라스크, 아이템. 그리고 이쪽에는 스킬 트리인가? 노드인가? 아니다, 그거구나. 직업, 전직 그거 같은데? 어쨌든 피해 갈증, 투기장의 대가, 신성한 인도, 뭐 뛰어난 적응력, 반사신경 향상, 보루, 뭐 이런 식으로 스킬을 또 스킬인가? 이 노드라고 해야 되나? 자, 게임북 키트는 주사위 2개와 펜 또는 연필, 종이 뭐 이런 식으로 또 필요하고, 각종 이제 체력과 장비 이런 걸 또 알려주네요. 좋습니다. <laughs> 게임하면서 뭐 몇 번 본 적이 있는 그런 아이템들도 좀 보이는 것 같죠. 이렇게 해서 진행하는 방법을 한번 이제 보자면, 자, 이렇게 1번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이렇게 이제 쭉 스토리가 진행되면서 아주 옛날에 있었던 그런 것 같네요. 이렇게 이제 해서 도전자가 되는 명예를 받아들이려면 104로 간다. 직접 자유를 쟁취하겠다면 240로 간다. 이게 진짜 옛날에 있었던 그 책으로 된 게임북 이제 딱 그런 것 같네요. 상황의 이제 선택이나 그런 거에 따라서 몇 번으로 가고 또 몇 번으로 가고 이렇게 하면서 이 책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스토리를 보고 최종 멀티 엔딩, 여러 가지 엔딩에 도달하는 딱 그런 형식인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또 지금은 플레이를 해보지 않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한번 플레이하는 영상을 찍어가지고 뭐 소개를 한다든지, 아니면 제가 방송을 켰을 때 한번 이걸 또 할 수 있다면 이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패스오브엑자일 굿즈 상품들 이제 언박싱을 해봤고요. 여러분들이 빌드 컨테스트에서 많이들 도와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또 POE 굿즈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언제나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